안 돼요, 한 번만 해주세요.
얼굴이 김영희도 있고 너 희한하다.
그래, 나도 사실 그 생각했잖아. 말 못했어.
아니 렌즈 안에서 보면 김영희. 거기서 턱만 조금 내리고 입 조금만 다물어 볼게. 살짝만 다물어 볼게. 눈은 미소 지어야 돼 방금처럼. 그렇지. 그렇지.
오늘은 안성훈 자켓 촬영 날. 이거 이쁘다.
저런 거에서 그냥 진짜 얼굴만한 느낌 있게 나오면 그냥 끝이야.
딱 여기만 나오고 딱 한
보통 그렇게 쓰는 거야.
어. 약간 좀 다양하게. 그치. 그치.
지금 표정 너무 잘 나와. 이 정도가 좋아.
웃을 때 눈으로도 같이 웃어줘야 돼.
지금 그런 게 좋아. 조금 포즈 바꿔볼게. 팔 위치를 좀 바꿔볼게. 그냥 아예 그냥 중간에 이렇게 놓고 하는 것도 있고. 이렇게 놓고, 이렇게 놓고. 약간 원래 되게 약간 남성미 나오는 거. 다리 한쪽에 딱 때릴 수 있어. 이 길이 필요 없어. 봐봐. 알을 이렇게만 하는 느낌이 아니라 아예 이렇게 세워줘야 돼. 그렇지.
소리를 우리가
아까처럼 이렇게 해봐. 아까 하신 게 불 쏜다. 이게 심쿵 그냥 그리고 되게 사랑스럽게 활짝 웃어도 돼. 더 심장에다가 겹쳐 웃으면. 뭐 이런 식으로. 턱을 너무 들지 말고. 습관적으로 내가 턱을 좀 많이 드는 게
이렇게 하지 마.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렇게 해도 뭐, 아야. 이 고개는 이렇게 간 상태에서 이렇게 한단 말이야.
약간 진지하게 봐봐. 진지하게 그냥 또 턱 들잖아. 그렇게 턱 들면 안 돼.
눈이 크게.
그냥 지금 그냥 남자답게 딱 쓰는 거야. 이게 성훈아, 지금 네가 보면은 포즈가 다 가다가 말. 어떤 게 가다가 마냐면 이런 건 사실 티가 안 나. 이렇게 들으면 티가 안 나고 살짝 따면 이렇게 편하게 같이. 아까도 얘기했잖아. 그냥 발표서 다 해요. 그래야지 이게 몸이 각도가 다 들어가가지고.
그치. 골반을 좀 써야 돼. 골반이 뻣뻣해. 뭐?
그렇지.
<laughs> 그치.
그게 나. 포즈는 다 좋은데.
예쁘다.
아니, 의상이 너무 안 맞아. 너무 큰 옷을 입고 오고. 왜냐면 이게 이런 건 손 모양이 딱 힘주고 있는 게 나와야 돼.
그렇게 보이게, 그치. 그렇게 웃어야 돼.
잘 나오긴 했어, 지금.
왜냐면 공주님 봤을 때 기분이 좋아야 되잖아. 그지? 약간 빙구 같은 느낌도 나와도 돼. <laughs> 너무 빙구고. 약간이라 그랬다.
오, 지금도 너무 잘 나왔어.
잘 나왔다.
조금만 더 안으로 넣어야겠다. 조금만 더 안으로 넣어야 될 것 같아.
이게 성훈아 이렇게 돌아야 돼. 몸을.
표정 좋아야 돼, 그래. 그렇지.
진이 쳐다봐. 쳐다보지 말고.
째려보지 말고. <laughs> 째려봐.
웃으면서.
익살스럽게. 좀 더 익살스럽게. 그치. 그치. <laughs> 됐다.
와우. 잘 나오는데. 아, 되게 잘 나와.
약간 옆모습 나오게.
제가 알라딘 같아요.
아, 그렇게 가야지.
알라딘.
알라딘이에요?
<laughs> 알라딘 같대. <laughs>
신발 보면 안 라딘.
양탄자 탈 때 약간 이런 느낌은.
오케이, 오케이. 됐어, 이거는.
꼭 하라, 이거.
하나만 나오면 돼.
아니, 남자가 보니까 또 포즈를 줘야지.
그치.
손 연기해야지. 아니, 너무 연기. 오, 그렇네. 그치, 그치. 그렇게. 포인트.
지금 힘들어 보여요, 지금 몸이.
와,
핏줄 이렇게 하는데.
아, 반지 뺄까요?
금괴? 거기 하는 게 아니라 손등에 하는 거야, 얘야. 손가락이 아니라. 아니, 위로 올려야지, 뭐.
냄새 맡는 게 남자 폈다 안 폈다 검사하는 거 아니야, 지금.
<laughs> 그치, 그치. 그치. 그럼,
지금도 멋있다. 방금 이게 멋있다.
이거 멋있다.
저 카리스마 있다.
손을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뒤쪽을 이렇게 봐달라. 이렇게 봐달라.
응. <laughs>
왕자 생겼어 지금.
아니, 너무 왕자 와 이렇게 딱 벌리면 안 돼.
이것도 괜찮은데, 방금. 이거 괜찮아.
차라리 저런 게 나아. 팔을 너무 막 많이 많이 벌리지 마.
약간 거만한 느낌으로 가.
근데 지금 이게 <laughs> 어떤 느낌이야? 너 지금 너무
이게 지금 이런 느낌이야.
너무 이렇잖아.
이게 아니라 그냥 되게 그냥 딱 그냥 이렇게.
이게 군대에서 막 이 느낌이야 지금.
오케이, 맞습니다.
가슴을 좀 내려. 가슴을.
이 뒤로 이렇게 알을 더 해야 되는데
네, 맞아요.
팔을 좀 이렇게 해줘.
지금 배나무 소리 같은 나온 느낌이야.
됐어, 됐어. 너네끼리 상의하지 말랬지.
아니 이거 뭐 문어가
문어.
그거 어디 갔어요?
인생은 빼버.
흰색 왜 그래?
보여주죠.
아니 밑으로 그냥 저렇게 놔두면 돼.
자갈치 같은 느낌.
쟤 저게 너무 하고 싶었는데.
야, 빨리 벗어. 너희끼리 그런 거 상의를 좀 하지 마, 제발.
컨셉이 뭔가요?
야, 잘 어울린다, 야.
컨셉이 뭔가요?
옛날에 공주 분장하고 나온 거 기억나?
이거 어린 왕자 공주를 찾는.
어린 왕자가 공주를 찾나요?
그렇죠.
그렇게 하면 안 나와 팔이.
네, 이렇게만 돼요.
잠깐만 나.
어린 왕자 포즈가 원래 이런 느낌인데?
제일 닮은 거는 김영이 제일 많이 닮은 거.
안개요? 아니 왜 이렇게 닮았어 김영이랑?
당신은 나의 동반자.
이거 약간 전신 나왔어.
안 돼요! <laughs> 해줘. 해줘. 안 돼요. 한 번만 해주세요.
아, 이거 포스팅에 올라면 이 사진만 쳤다는 거 아니야?
오니기리 별에서 온 어린 왕자.
진짜 어울리냐고.
오니기리 이거 되게 잘 나왔어. 이거 봐봐.
야, 니네 이거 오니기리 그 광고 써도 되겠다.
약간 그리워 쓸쓸해야 되는.
의상을 이용해서.
그거 먹고 그 언니 그 멋있는 척 하지 마.
근데 슬슬 지금 묻어나고 있어, 지금.
이상해.
이거 가발에 이거밖에 없어?
하나 더 있는데 하나는 보급형이 아니야.
이거
아, 이게
그리워할 거야?
그리워 안 돼.
이건 숏이야, 숏.
원래 옆으로 좀 이렇게 바람머리, 따기머리로 돼 있었어. 안쪽으로 말려 있었어.
기자님 사진 보내.
아, 진짜 이거 컨셉 장난 없다.
잘 잡았어.
찢어야 돼.
진짜 잘 어울려. 진짜 잘 어울려.
그러니까 이렇게 써야 된다는 거 아니야?
진짜 잘 어울려.
어, 맞아.
이거 뭐 안 보여.
진짜 왜 이렇게 잘 어울려?
근데 이거 벌어져야 돼, 얘.
아, 지금 웃기지 않아?
이거 그래서 이거 잘해야 돼.
아니야, 이거 더 눌러야 돼. 더, 이게 쑥 들어가야 돼.
아니, 뭔가 진짜 배우 같지 않아요, 뭔가? 잘 어울려.
근데 이거 머리통이 작아야 돼.
형님 하니까 멋있다.
귀가 안 들어가잖아. 원래 귀를 넣어야 되나 이렇게?
네, 맞아요.
아니, 귀 넣는 거야?
길어야 돼요.
그래서,
근데 진짜 잘 어울린다.
이거 어떻게 되지?
왜 이렇게 잘생겼어요, 님은?
<laughs> 모르.
이거 할
우와.
우리 비교사 찍을까?
때 있어.
형이랑 이따
여기는 그래서 포토샵으로 막
네.
백중에.
졸라 웃겨.
예쁘다. 와, 예쁘다.
한테 잘해야 돼 이거.
진짜 잘 어울린다.
또 왜 망쳐 나 또.
알았다. 가자.
벗어.
늘려놔야 돼.
아 진짜 장갑 봐. 씨.
어디 없는데?
장갑이 되게 녹색 어린이 어머니회 장갑 같아.
아니 초등학교 트레이닝 입은 느낌이야. 운동회.
운동회 100팀 청팀.
턱 당기고.
색 잘 맞는데?
잠깐만, 그거 전신 찍을 거야 이거?
네.
근데 거 어차피
신발은
힘 없어도 돼. 맨발도 괜찮은 것 같아.
맞아요, 왼발 괜찮아요.
아예 누워서 이렇게
이건 아니 좀 아닌데. 아니 일단
너무 웃겨서.
지금
야, 입술! 레티님. 유님.
까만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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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?
너 이거 팩트 해야 되잖아.
이거 하얗게 할 수 있어요, 이거? 엄청.
하얗게 안 해도 돼. 지금 상태로 하고,
입술만 빨갛게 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사과를 들면 공기가 떠오르니까.
만만만 해봐. 빨개?
이게 정말 나는 이거 찍어놓고 못 쓸 것 같은데.
뭐? 아니야.
그냥 추억 만드는 것 같아.
아, 그래요?
<laughs> 사과 재배하고 있어 지금. 공주한테 지금 사과를 재배하고 있어.
이거 몇 개 찍고. 표독하게.
이게 패션쇼 같은데 이거 지금?
자, 찍어봐. 이 맛으로 찍는 거야.
잘 나왔다. 잘 나왔다.
안 돼요. <laughs> 뱀한테 사과를 좀 먹여봐봐.
너한테 사과를 먹이라고.
사과를 먹이라고.
맥이라고 뱀한테.
야, 이제 내가 이게 봐.
이 맛에 좋아하시는데. 머리 이제 까. 귀를 접었어요. 머리 잔머리 넣어, 잔머리.
이런 자기가 하지 말라.
아니, 본인들이 하고 싶대.
얘네 둘을 붙여놓으면 안 되는 거야. 강력하게. 졸라 유재석 같아, 지금. 어? 괜찮다, 근데. 유산슬을 잡으러 왔다. 유산슬아, 내 사과 먹어. 이런 느낌.
돼요, 이런 거?
바이럴 마케팅 할 때
아,
인스타나 페이스북에서 바이럴.
고개 좀 더 숙여봐, 이렇게. 야, 고개 좀 더 숙여봐. 어떻게, 못생겼습니까?
안 생긴 거지 못생긴 거지.
좀 벌릴까?
살짝만 한 번만 다시. 하면서 중간에 한 번씩 벌렸다가 다시. 아니야, 살짝만 옆으로 쭉 벌리고 나와, 그냥. 움직여. 와, 나왔다, 나왔다. 오.